정부와 함께 코로나19와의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도록 끝까지 합니다. 아울러 면책 방침을 발표했습니다. 환영합니다. 오늘 밤 코로나19 대응 G20 화상 정상회의가 열립니다. 이번 회의는 문재인 대통령께서 지난 13일 마크롱 프랑스 대통령과 정상 통화를 할 때 제안해서 성사되었다는 점에서 매우 뜻깊습니다. 엊그제 뉴욕타임즈는 경제를 포기하지 않고 바이러스를 막은 나라는 한국뿐이라면서 우리 방역 대응을 아주 높이 평가했습니다. 무엇보다 세계가 우리 국민의 성숙한 시민의식에 찬사를 보내서 자부심이 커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세계를 돕는 나라가 되었다는 점도 뿌듯한 일입니다. 이제 한국식 방역은 세계의 표준이 되고 있습니다. 오늘 회의에서는 문재인 대통령께서 우리의 코로나 대응 경험을 국제사회와 공유하고 경제 교역을 강화하기 위한 국제 공조를 추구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어려울 때 친구가 진짜 친구입니다. 코로나 대응과 경제 회복의 열쇠는 철저한 국제 공조에 달려 있습니다. 빗장만 닫아 걸어서는 방역과 경제 두 개의 코로나 전쟁에서 결코 이길 수 없습니다. 우선 방역 전쟁에서 세계가 승리할 수 있도록 우리가 손을 내밀어야 하겠습니다. 미국 등 86개 나라가 진단키트와 의료장비 지원을 요청하고 있습니다. 우리 국민을 최우선으로 하되 가능한 많은 나라에 앞선 우리의 의료 장비와 경험, 데이터를 지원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오늘 G20 화상 정상회의가 코로나19와의 전쟁에서 국제사회가 승리로 방향을 트는 일대 전환점이 되기를 희망합니다. 민주당도 정부와 함께 코로나19와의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도록 끝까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만 이제 해외 입국자 관리가 최대의 과제가 되었습니다. 미국과 유럽의 확산 추세도 매우 무섭습니다. 이에 따라 해외로 나갔던 우리 국민들이 서둘러 귀국길에 나서고 있습니다. 어제는 신규 확진자 100명 중에 51명이 해외 입국자였습니다. 보다 과감한 입국 검역 체계가 필요합니다. 필요하면 지자체와 긴밀히 연계해서 유기적 방역 체계 수립도 적극 추진해 주시기 바랍니다. 방역 당국에 비상한 대응을 요청합니다.
예, 코로나 방역 모범 국가로 손꼽히는 싱가포르, 태국, 홍콩의 공통점은 적극적인 감염원 유입 차단과 의료물자의 효율적인 투입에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나라는 코로나와 관련해서 세계의 호구가 돼가고 있습니다. 감염원이 들어오라고 세계 각국의 문을 열어둔 채 방역을 하고 있습니다. 또 외국인에 대한 코로나 진단검사와 격리시설 숙박비, 수백만 원 치료비까지 국민 세금으로 대주고 있습니다. 이것은 세계 어느 나라도 하지 않는 참 멍청한 짓입니다. 이 때문에 죽어나는 것은 일선 현장 의료진들입니다. 유럽발 여행객을 전수조사하겠다고 호기롭게 발표하더니 불과 이틀 만에 철회했습니다. 미국발 입국자에 대해서도 전수조사를 검토한다고 했다가 2주 격리로 방침을 바꿨습니다. 능력도 안 되면서 큰 소리부터 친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은 무능한 문재인 정권이 애초에 시진핑 방한 성사에 목매달며 중국발 입국 제한을 안 했던 것 때문입니다. 중국 첫 단추를 잘못 꿰니 후속 단추들이 줄줄이 꼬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정부에 제안합니다. 지금이라도 기한을 정해서 제한적으로 외국 입국을 금지하고 국내 방역에 집중하기 바랍니다. 감염원 유입 차단이 방역의 기본입니다. 코로나19 때문에.